이랬습니다. 어. 와, 눈꽃 터널. 아, 드디어 본다. 눈꽃 터널을 드디어 봅니다. 와, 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여자친구 생겼어요?
백산 만항재가 저 천이백 미터 정도 되는. 초반에 오 분 정도는 바짝 치고 올라왔는데 그 다음부터는 뭐 평지나 내리막을 능선길로 이렇게 지나다니는 거라서 뭐 등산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산행은 장인어른 것 같습니다. 정상까지 이렇게 한 두 시간 가면 되는 거예요? 장인어른한테 말을 붙여봤는데 힘들다고 말 시키지 말라고 하네요. 네, 이 계방산이 뭐 힘들다? 아니면 그런 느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겨울산을 기분 좋게 걷는 그 느낌만 나요. 삼 점 일 킬로미터 볼 때 이제 오르막이 시작. 고맙습니다.
예.
네.
어유, 감사합니다.
가파른 오르막이 지속적으로 나왔는데 이 구간이 가장 힘든 구간이었어요.
예. 아이, 뒤꿈치에서 올라오는 거를.
아니, 캡처, 예, 나중에 캡처해서 드리겠습니다. 예, 영상입니다. 예, 딴 게 없습니다. 캡처로 드리겠습니다. 예.
얘네들 뭐야?
얘들 한번 불러보려고. 와, 와, 신기해. <laughs> 예, 와, 와, 바로, 바로 와서 달라붙네요. 날아와. 다시 올라갑니다. 오십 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십 분 정도 오르막을 급경사 올라간 다음에 조금 쉬고 다시 올라갑니다. 다시 급경사. 예, 등산 한 시간 이십 분째 되는데요. 아직 주변이 이쁘다는 생각은 아직 안 들고 있습니다. 이제 정상에 가까울수록 바람이 좀 많이 불기 시작하고요. 한 1시간 정도 더 가면 될 것 같아요.
계방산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확실히 전망대에 올라오니까 view가 다른 것 같습니다. 아, 원래는 눈꽃 터널이어야 되는데. 아. 바람도 엄청 불고 추웠습니다. 손도 시려웠고요. 휴식을 취하면서 뒤돌아보았는데 야, view가 또 좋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하나, 둘, 셋. 네, 고맙습니다. 전망이 너무 좋았는데 날씨가 진짜 조금 아쉬웠어요. 네, 정상에 오니까 눈꽃이 있네요. 이쪽에 한번 가겠습니다. 여기요? 이쪽으로요? 예.
아, 죽인다.
와. 와.
여기 서봐.
와. 어, 표정이 사진을 많이 찍어보신 것 같아요.
아니, 모델이야.
예. <laughs> 그래, 널 보러 이렇게 왔지. 야. 뒤돌아보니까 또 다르네요. 와. 계방산을 올라오면서 뭔가 조금 심심했는데 정상에 올라오니까 왜 계방산 오는지 알 것 같습니다. 너무 이뻐요. 진짜 너무 이뻐요. 겨울에 지금 일월 달에 산을 세 번째 타는 건데 눈꽃을 볼 일이 없었어요. 근데 드디어 눈꽃을 봅니다. 겨울 산행 오는 이유겠죠. 너무 좋습니다. 추위를 견뎌야 저 눈꽃을 볼 수 있습니다. 대단하십니다. 저희 로마. 아. 근데 현실은 이렇습니다. 뭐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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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꽃 터널. 아, 드디어 본다. 눈꽃 터널을 드디어 봅니다. 와, 와, 야, 이게 겨울 왕국이죠. 와, 너무 멋있어. 와, 와, 아, 아, 이제
조금씩 가리고.
네. <laughs>
와, 와요?
아, 여기가 근데 진짜 이게 정상까지 뭔가 볼 게 없는 것 같았는데
모자를 하얀 거 눈에 참 어울지 않게.
제 센스가 없어서 그렇습니다. 아. 오. 아, 지금 눈꽃들이 정상에서부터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, 하산하는 길인데 여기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주변에 곳곳에 눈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앞에 있는 분들은 사진을 찍으면서 가고 있는데도 제가 조금씩 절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습니다. 처음으로 이 보호대도 차고 왔어요. 이 보호대 차고 등산을 하고 있는데 조금 버텨줬으면 좋겠는데, 예, 올라올 때는 몰랐는데 내려갈 때가 되니까 조금 힘들긴 합니다. 장인어른하고 산을 처음 왔는데, 아, 장인어른 덕분에 진짜 눈 구경, 눈 호강 제대로 합니다. 이십삼 년도 첫 눈꽃, 네, 너무 좋습니다. 찍어드릴까요? 아, 네. 아, 네. 아, 아, 경치 너무 좋죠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, 고맙습니다. 아, 저 기다린가요? 아, 네네.
모여주세요.
아, 네, 고맙습니다. 아, 음, 예, 예, 받을게요. 예, 고맙습니다.
저 저기 뭐야? 아까 나 올라오는데 죽는 줄 알았어. 왜요? 그, 그건
어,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저희 제가 하나 더 먹어도 될까요?
어, 예.
아니, 다 먹어도 돼.
오, 네.
그거 조심해. 다 먹어도 돼.
이거 다 먹지 마.
다 먹지는 말래.
다, 다 먹지 많을 것 같고. 아, 공.
아, 저 덕유산 가면 아, 그, 그 저 대피소에서 삼겹살 먹던 그 기억이 너무 좋아서 계방산은 제가 올라올 때는 아 뭐야 이랬는데 정상부터 내려가는 길이 너무 이쁘네요. 얻어먹어도 되나요? 고맙습니다. 이 안에 진짜 들어오고 싶었어요.
예, 그래서 <laughs>
<laughs> 진짜로. 어, 네.
근데 나도 미안해.
산에서는 믹스 먹는 거라고 그러던데.
예, 그렇죠.
맞죠?
제대로 하네.
<laughs> 그렇죠.
물에다 눈에다 너무 많아. 커피.
양현이 이걸 아, 시루떡인가 뭐가 있잖아.
아,
그거 팥떡 같은 그런 거.
시원하다. 잘 먹었다.
아 근데 진짜 잘 먹었습니다.
손 다쳤어?
진짜 꼭 데려와야지. 부러워 죽겠네.
음,
우리 우리 사위도 올 거야.
아니 근데 제가 산을 좋아하는 장인을 잘 만난 거죠.
아.
네.
음, 좋겠다.
이쪽
예.
<laughs> 아, 산을 오를 때면 늘 내려올 때는 그냥 조금 아 힘들다 혹은 경치를 볼 일이 별로 없었는데 계방산 겨울 산행은 올라갈 때가 별로 볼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려갈 때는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아, 내 무릎이 삼 킬로미터를 버텨야 되는데 버틸 수 있을까? 아, 저도 열심히 걷다 보니까 그렇게 뒤처지진 않았습니다. 삼 일 전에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눈이 많이 쌓여있는 상태라서 약간 미끄러지듯이 내려가니까 평상시에 하산길보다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. 이 점 사 킬로미터 화이팅! 쓰레기 봉투를 가방에 처음으로 묶고 다녀봤는데 훨씬 위생적이고 좋았습니다. 야, 이 발자국이 없으면 이걸 어떻게? 우와. 와, 마이코스다. 씨. 가운데 살짝 발, 예, 밟아야 돼요. 이게 그냥 뛰면, 예, 다칠 것 같아요. 예, 예. 정말 이 여름에 풀잎들이 있으면 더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너무 좋습니다. 아, 지금은 바람이 좀 더 불어도 되겠다. 더 불면 오, 이거 당기나? 진짜 이뻐요. 진짜 이쁩니다. 사람이 간사하죠. 좀 추위가 가시니까 이쁜 풍경을 위해서 바람이 불길 바라다니.
아, 포인트를 잘 아세요.
그럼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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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<laughs>
찍으세요. 하나, 둘.
여기는 진짜 예쁜 사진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계속 계속 예쁜 포인트네요, 아주. 네. 아버님 마지막 한 십 초만 남기시죠. 오늘 계방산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전 너무 즐거웠는데 아버님도 좋았죠?
너무 좋았고 다음에 한 번 더 하자고.
네, 고맙습니다.
어, 밑에 사위 하나 더 껴서.
네. <laughs> 네, 다음에 셋이서 오죠.
어.
네, 고맙습니다. 야, 고드름이 기가 막히게 얼었네. 이제 버스가 있는 길로 다 왔습니다. 장인어른과 계방산 산행 너무 즐겁게 잘했습니다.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또 한번 또 오고 싶어요. 너무 즐거웠습니다. 바로 앞에서. 네, 고맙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어.
너무 즐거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놓고 보자.